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금일도 여러분들과 함께 한화오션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전 영상을 통해서 금주 주 초반에 국내 증시가 폭락 장세로 연중 지수 최저점을 찍어가는 그런 구간 속에서 한화오션도 3만원 선의 가격대가 좀 깨어졌지만 월봉상으로 29,000원 정도의 좀 지지력을 한번 좀 우리가 기대를 해보면서 본업의 회복과 그리고 방산 부분, 특수선 부분의 성장성을 감안해 볼 때 이번 눌림목 자체가 오히려 저가 매수의 기회가 되지 않겠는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한화오션이 전일에 이어서 이틀 연속해서 다시 한번 가파르게 좀 반등을 주고 있는 것도 사실이고, 일단 중요한 것은 33,000원 선의 어떤 저항 라인 자체를 일단 뚫어내고 있는 모습 자체가 좀 다행스럽다라는 그런 부분입니다. 자, 아시다시피 11월 달에 한미 간의 방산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조선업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한미 간의 협력과 앞으로 좀 국가 간에 좀 시너지를 낼 수 있는 이런 이슈들이 좀 반영이 되어지면서 한화오션이 너무 좀 가파르게 overshooting을 했던 것도 사실입니다. 41,050원까지 올라서고 난 다음에 결국은 이 구간에서 단기간의 이슈에서 슈팅 자체를 보여주다 보니까 외국인들보다는 기관 투자자들이 오히려 집중적인 이익 실현의 물량들이 출회가 되어지면서 낙폭을 확대했던 것도 사실이고, 또한 비상계엄 여파로 인해서 탄핵 정국으로 무정부 상태에 있다 보니까 방산 수출과 관련된 부분 자체에 대한 노이즈도 결국은 방산주의 어떤 사업을 같이 함께 조선업과 포트폴리오를 구성해가고 있는 한화오션의 주가에 대해서도 조금 더 추가적인 조정을 이끌었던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본업과 관련된 부분 자체에 대해서 올해 42척 81억 5천만 달러의 누적된 수주로 인해서 지난해 대비 엄청난 수주 잔고를 획득해 가고 있고, 또한 트럼프 2기 행정부가 이제 출범이 되어지고 난 다음부터 한미 간의 방산이라든지 다양한 부분들에 대해서 조선도 마찬가지 개념이 되겠습니다만은 협력과 관련된 시너지 기대감도 있는 것도 사실이죠. 그래서 최근에 기관들이 집중적인 매도를 보여가는 그런 구간 속에서 기관들의 조금 우리가 수급을 좀 살펴본다면 전일 같은 경우는 이제 소폭적인 매수 좀 가담을 해주었지만 여전히 1개월 누적 놓고 봤을 때 기관들의 매도가 1천만 주가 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기회에 기관들은 단기적인 슈팅 구간 속에서 오히려 이렇게 설정해 드렸던 가격대를 차례대로 깨뜨리면서 이익을 실현했던 그런 모습인데, 이 구간에서 이제 저가 매수에 좀 나서고자 하는 그런 부분 속에서 비상계엄 여파와 관련된 돌발적인 국내적인 악재성 이슈 자체가 불거지면서 한 단계 더 밀렸다라고 여러분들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밀렸던 부분 자체가 금주를 기점으로 정치적인 불확실성 자체가 어느 정도로 좀 해결이 되어질 수 있는 그 기대감도 시장에 좀 반영이 되어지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전일 국회에서 금투세와 관련된 부분 자체에 대해서 여야 간에 이견이 없는 구간 속에서 결국은 금투세가 폐지가 되어지는 구간 속에서 금주를 기점으로 국내 정치적인 불확실성 자체가 좀 해소가 되어지게 됐을 때 한화오션도 마찬가지지만 방산주들의 G2G의 어떤 계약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좀 노이즈가 걸렸던 것도 사실이죠. 그만큼 무정부 상태에서 국가 간의 신뢰를 바탕으로 방산 수출이 좀 지연될 수 있는 그런 노이즈가 좀 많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도 방산주도 강세를 보이면서 좀 반등에 동참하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 이 구간 속에서 한화오션은 조선업과 방산 부분의 두 가지 핵심적인 사업 포트폴리오 중에서 앞으로 또 해양 플랜트라든지 다양한 부분에 대한 성장 능력 갖고 있으니까 기관들이 어느 정도의 구간에서 좀 매수에 가담할지가 좀 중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일단은 전일 4거래일 만에 기관들이 좀 매수에 가담해주지만 아직까지는 매수의 강도 자체는 그렇게 강하지 않다라고 보여지고, 오히려 18% 정도 전후한 구간 속에서 매수 매도를 좀 번복해왔던 외국인들의 좀 매물 자체가 좀 나오다 보니까 오히려 기관들도 금주의 국내적인 정치적인 불확실성 자체가 어느 정도 해소가 되어질지를 좀 관망해 가면서 저점 매수의 타이밍을 좀 만들어가는 그런 타점대가 유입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번 상승 시점 자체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 35,000원 정도의 구간 자체는 좀 저항이 좀 만만치 않은 그런 저항이 있다라고 보여지고, 그만큼 외국인 기관들이 쌍끌이 매수로 가담을 해주고 원달러 환율 자체가 그래도 강달러 기조 속에서 1,400원 정도에서는 좀 초반 정도까지는 우리가 감안을 해봐야 되겠습니다만은 환율이 요동을 치지 않는 구간 속에서 다시 한번 오름폭을 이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여건이 좀 조성이 좀 되어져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35,000원 정도가 좀 돌파가 되어지는 구간 속에서 기관들, 그리고 저점에서 기관들이 좀 많이 매수해 놓지 않은 그런 구간 속에서 올라가면 오히려 뭐 기관들 입장에서는 좀 의도적으로 눌림을 주는 휩쏘 전략 자체가 좀 나올 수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우리 주참시 구독자분들이나 또 이 종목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무리하게 추격 매수에 가담하기보단 역시 조정 시 눌림목 구간에서 앞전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히려 분할 매수 관점으로의 접근 전략 자체가 월요일날 말씀드린 것처럼 좀 저가 매수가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K조선업이 수주 전량과 관련된 부분 자체에 대해서 좀 수주 잔량이 좀 떨어지지 않을까, 좀 감소하지 않을까 이런 우려감도 있는 것도 사실이지만, 제가 삼성중공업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리면서도 LNG선을 중심으로 좀 고부가가치 선종에 좀 질적 승부를 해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일각에 이런 부정적 기류 자체는 좀 무난히 타개해 갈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방산업종들도 이제 무정부 상태가 지속이 좀 마무리가 좀 되어지게 되면 어쨌든 간에 뭐 탄핵 여부를 떠나서 제가 정치적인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정치적인 불확실성 자체가 어쨌든 이번 주에 좀 탄핵이 되든 아니면 뭐 하야를 하든 여러 가지 부분들 자체가 좀 결정이 되어져야 되는 그런 모습인데, 이런 부분들이 좀 해결이 되어지게 되면 좀 가뜩이나 좀 색안경을 끼고 봤던 외국인들도 좀 더 매수 강화의 강도가 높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아무튼 동사는 조선 부분에 올해 다양한 선종에서 수주잔고를 많이 쌓아놓던 그런 모습이고, 기존에 어려운 업황 구간 속에서 저가 수주 물량 자체로 이제 인도 1도 내년 상반기가 좀 지나면 거의 마무리가 되어지는 그런 모습이니까 올해 연간으로 실적의 어떤 연결 기준에 turnaround, 실적의 어떤 영업이익의 회복력, 흑자 전환을 좀 만들어주고 난 다음에 내년부터는 조선업과 또 특수선 부분 자체도 HD 현대중공업에 비해서는 레퍼런스를 먼저 좀 쌓아놓고 있는 그런 모습이니까 전투함뿐만 아니라 비전투함 부분에 있어서도 수주 자체를 좀 많이 정액을 시킬 수 있는 그런 긍정적인 이슈도 있습니다. 여기서 하나 더 좀 말씀을 드리면 한화오션 같은 경우에도 중국 조선업과의 물론 K조선업이 마찬가지 개념이 될 텐데 초격차의 어떤 기술력 자체를 좀 더 확보를 해 놓아야 되는 그런 모습인데, 그래서 조선업 3사가 최근에 주력해 가고 있는 부분 자체가 바로 자율운항 선박과 관련된 부분 아니겠습니까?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도 자율운항 선박의 시프트 오토의 어떤 출항 소식도 최근에 나왔고요. 한화오션도 2030년도죠. 2003년 30년 정도에서는 완전 자율운항 선박의 필수적인 단계죠. 레벨 4 단계까지 이제 확보를 해 갈 것이다. 이런 계획을 좀 밝히는 그런 모습인데, 완전 자율운항 선박은 일단 안정성적인 부분에서도 상당히 중요하기 때문에 국제해사기구에서는 선원의 개입 여부에 따라서 완전히 선원이 개입하지 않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 4단계 정도로 분류를 해놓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지난 한화오션은 9월 달에 가스텍 2024를 통해서 LNG 운반선 모형과 관련된 부분 자체를 공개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자율운항 선박의 기술이 집약되어 있는 컨트롤이나 운항 시스템이라든지 또는 smart ship solution 그리고 디지털 트윈 기술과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공개를 해가면서 다른 여타 조선업에 비해서 이 자율운항 선박과 관련된 레벨 4의 기술력에 가장 근접해 가고 있다라는 그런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선업도 선의의 경쟁을 좀 펼쳐가면서 중국 조선업을 좀 격차적인 기술 경쟁 우위를 좀 따돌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나오면 좋지 않을까라는 부분인데요. 아무튼 한화오션이 우려감 속에서 증시가 좀 빠르게 일단 화요일 전일부터 좀 반등 장세를 이끌어가면서 조선업들도 많이 빠졌다 다는 인식하에 저가 매수가 유입이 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아무튼 이런 구간 속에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기관들이 저가에 좀 많이 담아놓지 못하고 있는 구간 속에서 여러분들이 쫓아서 매수하게 되면 단발로 조금 더 밀려서 35,000원 정도까지는 오르고 난 다음에, 그죠? 여기서 다시 한번 좀 눌림목을 줄 수 있는 부분이니까 아주 짧게 끊어치지 않는 이상은 오히려 33,000원 선이 깨어지는 구간부터 눌림목을 소폭적으로 좀 주는 구간 속에서 분할 매수에 가담을 해 간다라면 신규 매수의 타이밍을 좀 가장 좀 효과적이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다만 손실을 이제 보고 계셔서 홀딩을 어쩔 수 없이 하고 계시는 투자자분들 입장에서는 오히려 이번 기회에 좀 더 분할 매수를 통해서 평균 매수 단가를 좀 만들어 놓고 좀 낮게 하향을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스윙적 개념에서는 좀 중기적으로는 상당히 쾌청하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내년도는 오히려 더 한화오션에 대해서 기대감을 더 크게 좀 우리가 만들어 놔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증권가에서는 최근 한화오션에 대해서 목표 주가 제시를 뭐 아주 짧게는 34,000원, 좀 크게는 4만 원 이상 제시하고 있는 증권사도 있습니다. 물론 이제 시각에 따라서 애널리스트의 어떤 편차의 어떤 시각에 따라서 좀 달리하고 있는 그런 모습도 사실인데 34,000원 정도의 목표가를 제시하는 것은 제가 보기에는 좀 상당히 좀 받아들이기가 어렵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화오션이 좀 길게 봤을 때는 괜찮은 그런 모습인데 최근에 단기간에 아무래도 어려운 그런 시장의 국면 속에서 조금 더 추가적으로 기관의 매물 압박 속에서 더 밀렸지만 여기서부터 우리가 겁을 집어먹기보단 오히려 저가 매수의 기회의 어떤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무게감을 두고 대응을 이어가시는 것이 필요하지 않겠는가, 이렇게까지 오늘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끝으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주참시의 채널 성장을 위해서 영상 청취 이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오전에 또 간략한 커뮤니티란을 통해서 시황의 코멘트와 이런 부분들을 언급드렸으니까 참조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